와, 여기 시흥 군자동인데요. 오, 야, 이게 뭐지? 여기에 영응대군 신도비가 있어요. 이 뒤쪽으로 묘소가 있는데 여기 재실인데 여기는 들어가 볼 수가 없고요. 이렇게 위로 한번 볼까? 오, 이건 뭐지? 이 토지를 공사의 허가 없이 국유재산법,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무슨 의미지? 잘 모르겠다. 이 뒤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와, 이거 엄청 크게 해놨네. 88년도에 지정을 했고, 세종대왕의 아들과 소헌왕후의 15 낳았으니까 8번째 왕자로서 세종 16년, 왜 이렇게 파리가 붙어. 세종 16년 1434년 태어나서 세종대왕한테는 막내 아들이에요. 막내 아들. 이뻐, 막내 아들인데. 그래서 잠깐만, 1434년이면 세종대왕이 1397년인가 그러니까 37이네. 37이라고 해도 굉장히 나이 먹은 상태로 되니까 막내 아들 얻어가지고 얼마나 귀여워하고 이뻐했어. 야, 묘소 올라가는 길이 또 잘 해놨네. 와, 정말 엄청 잘 해놨네. 봉천동에 있던 묘를 옮겨가지고 1900년도 초에요. 세종대왕은 이 영응대군을 굉장히 총애했고 좋아했어요. 좋아했다는 기록들이 실록에 많이 나와 있어. 사랑했다 이런 이야기들 있잖아. 그런 것들이 실록에 기술될 정도니까 평소 총애를 진짜 많이 하셨던 거죠. 나중에 또 세종대왕 돌아가실 때 영응대군 집에서 가가지고 거기서 돌아가셔. 그러니까 진짜 막내 아들이니까 얼마나 이뻐했을까. 근데 세종대왕님은 또 보통 부인이 아니시잖아요. 첫 번째 부인이 송씨인데 첫 번째 부인이 병 걸렸다고 내쫓아. <laughs> 어휴, 세종대왕이 병 걸렸다고 나가!
세종대왕의 명령으로 부인을 내쫓고 새로 부인을 얻는데 뭐 정이 안 좋았나 봐. 별로였나 봐, 별로. 나중에 세종대왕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다시 부인을 다시 불러. 그래서 <laughs> 재취했던 부인 다시 내쫓고 다시 본 부인하고 다시 결합해서 살아. 근데 일찍 돌아가셔. 31살인가? 어우, 묘해, 묘해. 참. 야. 최근에 또 이런 성물들은 예전에 했던 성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최근에 다시 해가지고, 이야, 엄청난데? 이야, 이야, 자리. <laughs> 우와, 우와. 항상 누차 말씀드리지만 풍수지리 이런 거 말고요. 그냥 봐도 자리가 좋은 데가 있어. 와보면은 이야, 이런 데다가 했단 말이야? 딱 이렇게 느껴져요. 이분은 뭐 왕족이고 하니까 특별하게 무슨 정치 행위를 한다든지 그런 거 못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분 때에 또 세조 반정이 일어나잖아요. 풍파가 좀 많이 있었죠. 근데 세조가 또 좋아해. 수양대군이었던 세조 있잖아요. 세조가 막내 동생이고 하니까 굉장히 좋아하고, 나중에 이제 아프니까 약도 내려주고 뭐 보물 같은 것도 주고 그랬대요. 그런데 그렇게 이뻐하고 그랬는데 32세에 돌아가셔. 아, 참. 이야. 그런데 여기 아주 잘 해놨네요. 아주 잘 해놔가지고요. 여기 군자고 이쪽으로 등산로가 좋아요. 이렇게 등산하시는 분이 지나가다가 어디 가냐고 한 말씀 해주셨는데 이쪽으로 등산로가 어우 매우 좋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이야, 여기 등산 오셔도 좋을 것 같아. 이쪽 군자 이쪽이니까 가까운 산에 저렇게 온팍한 산들이에요. 이야. 한 가지 더 추가해서 말씀드리면, 세종대왕이 송씨 원래 이제 와이프를 이제 내치잖아. 병 걸렸다고. 그 당시에 뭐 칠거지악이니까 그 병이 걸리면은 그건 좀 그래. 치료를 해줘야지 왜 내쫓아. 그런데 이제 내쫓이고, 그런데 또 이제 뭐야, 그러니까 절에 가서 있고 부인이 송씨가. 그런데 절에 가서 중림하고 바람났다는 거지. <laughs> 아이고 참. 그런 게 또 기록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무오사화에 또 다 얽혀 있어. 무오사화는 제가 김종직과 유자광 선생의 묘에 가서 자세히 이야기해 놓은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 좀 참조해 주시는데, 거기에 여기 영응대군의 부인이 절에 가서, 사찰에 가서 계집종이 잠들었을 때 몰래 그랬다고. <laughs> 야, 뭐지? 그런 걸 또 기록에 남기고 또 그걸 또 빌미 삼아가지고 또 탄핵하는데 써먹고. 야, 지조래 지조래. 그러니까 지금이나 그때나 인간 사는 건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시대적 담론이 살짝 변하긴 해도 뭐 큰 줄기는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사람이 사는 거는. 더운 날 말고 좀 시원한 날 올라오시면은 산책 삼아서 여기 구경하시고 저 위쪽으로 등산으로, 등산이라기보다 산보로 해서 쭉 한 바퀴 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 구독.